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십팔 강의 내용은 포토샵에 탑재되어 있는 AI 기능으로 AI 생성 이미지를 만들어 보고 그 위에 입체 글자를 만들어 보기입니다.
자, 우선 새 파일을 눌러서 자, 사이즈를 센티미터나 밀리로 바꾸시거나 여기 규격을 정하셔서 방향도 설정하고 요건 그대로 두시고요. 화면 모드 색상 정보는 알지비예요. 흰색 document 그대로 만들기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동영상 규격을 선택하고 만들기 누를게요. document가 꺼내졌네요. 자, 여기서 이미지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하단에 이십오 버전부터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죠. 원하는 사진이나 그림을 자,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프롬프트 명령어로 초록초록한 요거를 지우시고, 자, 초록초록한 푸른 잔디밭을 그려줘 라고 하면 아트 형식으로, 포토 형식으로, 자, 포토 형식으로 구하겠다. 효과는 여기서 쓰리디 형식으로 아니면 겹친 종이 형식으로 여기서 고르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픽처럼 그려줘 라고 선택할게요. 그리고 스타일을 또 고르시는데 스타일을 이런, 어, 수채화처럼 그려줘, 이런 유화처럼 그려줘, 형이상학적으로 그려줘 고르시는 건데, 사진을 구하고 싶으니까 그 스타일은 고르지 않겠습니다. 스타일은 고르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생성을 누를게요. 생성. 그랬더니 이렇게 푸른 정말 사실화적인 사진 같은 그 스타일을 고르지 않았더니 사진만 선택하고, 음, 그래픽만 선택했더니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그럼 여기 이 생성형 레이어 창을 보시면 또 세 가지 유형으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그려졌고요. 자, 이대로 첫 번째 거를 쓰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를 선택했고요. 이렇게 골라서 쓰실 수가 있고, 자, 또 다른 artboard를 꺼내면 텍스처 바가 또 생기지요. 새로 만들기 가셔서 똑같은 사이즈를 만들기 한 후, 자, 생성 이미지 눌러서 여기다가 예, 봄에 빨간 튤립을 그려줘 라고 할게요. 봄에 빨간 튤립을 그려줘. 사진 형식으로, 또 효과는 또 그래픽으로 그려줘. 자, 스타일은 생성해줘. 스타일은 골라볼까요? 자, 스타일을 한번 골라볼까요? 자, 이렇게 요런 이 수채화풍으로 그려줘. 자, 생성 눌러볼게요. 네, 튤립 한 송이를 그려줬네요. 만개한 튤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개한 튤립을 선택했고요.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생성해 주고요. 튤립 세 가지 형식으로 어, 생성을 해줬고, 저는 세 번째 그림을 선택할게요. 자, 이 그림을 선택해서 어, 입체 글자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제목 탭 부분을 끌어다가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시고, 자, 원본 작업할 document는 이 푸른 잔디밭 배경입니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탭을 끌어다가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요. 레이어에서 새 레이어 추가를 해줍니다. T 문자 도구로 가요. T 문자 도구로 가셔서 Horizontal Type Tool 가로 문자 도구로 클릭하시고, 저는 여기다가 플라워라고 입력할게요. 플라워 대문자로 자, 입력해주고, 자, 블럭 지정해서 바로 밑에 있는 바에서 서체를 지정해주고요. 서체는 디에스에이 팡팡 레귤러체도 있고요. 자, 헤비체 쓰겠습니다. 헤비체 쓰고, 자, 삼백 포인트 지정할게요. 자, 그리고 이동 도구로 글자를 센터에 이동해 줄게요. 자, 이동해주고, 자, 위에다가 이 생성형 이미지 튤립을, 자, 이 생성형으로 구하지 못하신 분은 다운받은 이미지 두 장을 쓰시면 돼요. 준비하신 이미지 두 장으로 연습하세요. 자, 글자 레이어 위에 합성될, 글자와 합성될 꽃 이미지를 얹었어요. 자, 여기서 우클릭하셔서 레이어 창 자체에서 합성하는 겁니다. 우, 우클릭하셔서 클리핑 마스크를 체크만 하시면 이렇게 합성이 됩니다. 또 컨트롤 Z를 누르고, 자, 더 쉽게 하는 방법은 Alt키를 누르고 글자 레이어와 합성될 이미지 레이어 사이 경계 부분을 요 화살표가 나왔을 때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합성이 되지요. 합성한 후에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재배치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재배치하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입체적으로 표현하자면 글자를 선택해주고, 이 레이어 창 하단에 에프엑스라고 보이시죠? 에프엑스 스타일화 버튼을 누르시고요. 경사와 엠보스가 있고요. 내부 그림자로 넣을 건지, 스트로크, 획, 가장자리 선을 넣어줄 건지, 예, 여기 크기를 뭐 굵게 할 건지 가늘게 할 건지 이런 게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엠보스와 그림자를 보여드릴게요. 경사와 엠보스로 가서 엠보스 효과, 자, 입체 글자 효과, 깊이 값 이렇게 비율 잡아주고요. 위로 넣을 건지 아래로 넣을 건지 여기 미리 보기 창을 보시면 요런 형태로 예, 입체 효과가 들어간다는 뜻이고, 크기를 이렇게 잡아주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어두워지게 위를 체크하겠습니다. 부드럽게 넣을 건지 각지게 넣을 건지 요걸 조정하는 거고요. 깊이 값을 살짝만 넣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입체 글자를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취소하고 그림자만 넣도록 할게요. 에프엑스 들어가서 그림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그림자가 떨어지는데 각도로 그림자 각도를 미리 보기 이 부분을 보면서 그림자 방향을 각도를 지정해서 넣어줍니다. 우측 하단으로 떨어지는 그림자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불투명도 값 백 퍼센트였을 때, 오십 퍼센트였을 때, 희미한 그림자, 찌-, 어두운 그림자, 희미한 그림자, 진한 그림자, 거리값도 글자와 그림자의 거리값. 그림자 잘 보이시죠? 자, 거리값은 근접하게 십삼 정도로만 할게요. 자, 스프레드, 흐림 정도. 그림자가 뿌려지는 값 정도인데 워낙 진한 그림자라 검정색 부분만 확장되네요. 크기는 예, 뿌려지는 값 요렇게 근접하게, 뿌려지는 값도 작게 넣겠습니다. 십 정도로. 그리고 나서 확인해주면 이렇게 입체 글자가 들어갔네요. 컨트롤 엔터로 적용해주고 더블클릭, 여백에 더블클릭 하시던가. 자, 이 테두리를 전체적인 걸 보려면 테두리를 쫙 늘려볼게요. 컨트롤 엔터, 컨트롤 엔터가 안 먹히면 여백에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생성형 이미지로 이미지 두 장을 구해봤고요. 자체 구해진 소스를 활용해서 글자를 입력하고 그 위에 합성될 이미지를 얹은 다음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로 합성을 하였고요. 그림자 효과 넣어서 입체 효과를 적용해 보았습니다.